1억 2천만 원짜리 집을 1억에 낙찰받아도 실질적으로 돈 안 남아요. 요즘에 그것도 많이 하더라고요. 대출 특강? 사람들 대출할 수 있는 방법, 법인 대출할 수 있는 방법에서 저희는 다 알고 있죠. 근데 초보분들은 모르시죠. 아, 법인이 대출이 돼? 법인 주담대 많기 때문에 지금 대출이 돼? 이래서 놀라시는 분들도 많은데 강의 들으시러 다니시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. 그리고 요즘에 부쩍 그 강의가 많이 늘었어요. 근데 늘면 뭐예요? 대출 특강을 하면 뭐예요? 대출 비법을 알려주면 뭐예요? 금리가 6%인데. 그러니까 진짜 웃긴 거예요. 대출 특강을 하고 있다니까요. 이놈들이 요즘에 장사 안 되니까. 6%예요. 6%. 이거 미친 거죠. 되게 비법이 있는 양, 뭐 사업자를 뭘로 해서 뭐 도매업을 무슨 바꾸고, 뭐 전자상거 빼고, 뭐 부동산업을 빼고, 뭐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된다. 되면 뭐 하냐고요, 그게. 되면 뭐 하냐고요. 6%예요, 이율이. 그걸 특강을 들으면 뭐 할 거예요? 특강 가서 뭐 3만원짜리 특강, 5만원짜리 가서 특강에서 뭐 대출 된대더라. 야, 대출 된대. 이제 경매해도 되겠다. 6%에서 중도상환 수수료 1% 잡아버리면은 0.5% 뭐 1% 되는데 옛날에 한 2%까지 잡았어요. 중도상환 수수료를. 1억을 빌렸어요. 1억에 6%면 얼마예요? 1억에 6%면 연 이자 600만 원이고 한 달 이자 50만 원씩 내죠. 6%면. 뭐 2천만 원 싸게 낙찰받았다 그러면 50만 원. 한 달 이자가 50만 원씩 나가는데 이게 명도가 잘 돼야지 되죠. 근데 명도가 잘 안 돼요. 이 사람이 안 나가요. 버팅기인데 세 달이 최소 세 달은 걸려요. 세 달 걸리면 150만 원 이자가 나가요. 퇴거하고 집수리하고 뭐하고 막 우리가 하게 되잖아요. 그죠? 집수리하고 해야죠. 이자 그렇게 이 사람 명도 했으면 집이 비었잖아요. 공실이 됐잖아요. 그럼 이제 집을 수리해야 된단 말이에요. 집을 수리하고 공사하고 뭐 집 보니까 샤시 갈아야 되고 뭐 하고 뭐 싱크대 갈아야 되고 화장실 욕실 수리해야 되겠네? 뭐 빨리면 2, 3주에 되지만은 늦으면 한 달 잡아먹어요. 그럼 한 달 뒤에 거기에 그 수리가 끝난단 말이에요. 그럼 이제 거기에서 매도라든지 뭐 할 때 사람들한테 이제 집을 내놓잖아요. 집을 내놓으면 사람들이 착각을 하는 게 집을 내놓으면 아, 집이 비어졌다. 집을 내놨다. 바로 들어오는 사람 없어요. 매매라든지 저기에서 바로 들어오는 사람 없어요. 전세나 뭐 월세는 한 달 뒤에 들어오지만은 매매로 하는 사람들은 바로 안 들어와요. 사실은. 내가 오늘 4월 26일 날 오늘 계약을 했어. 와, 드디어 계약을 했다. 이제 팔았다 라고 보는데 실질적으로 7월 말에 들어와요. 7월 말. 근데 사람들은 오늘 계약을 했으면 당장 뭐 오늘 돈이 생기는 줄 알아. 1억이. 그러면 3개월 동안 또 늦어지는 거예요. 그럼 봐봐요. 아까 명도 하는데 3개월 걸렸죠. 수리하는데 한 달 걸렸죠. 3개월 또 했어요. 그럼 최소 6개월이 걸린다는 얘기예요. 그럼 6개월에 아까 50만 원씩, 한 달 이자가 50만 원씩 나가잖아요. 6개월이에요. 300만 원이에요. 300만 원 이자가 나가는 거예요. 근데 중간에 갚았죠? 중도상환 수수료 1억에 1%는 100만 원이에요. 그럼 300만 원에 100만 원 또 하면 400만 원이란 얘기예요. 중도상환 수수료까지 포함하면은.
400만 원이 나가게 된다는 얘기예요. 내가 1000만 원 싸게 받았는데, 1000만 원 싸게 낙찰을 받았는데 말이 안 되죠. 400만 원의 금융 비용이 400만 원이 지출이 되는 거예요. 1억을 빌려서. 그러면 대출을 하면 뭐예요? 대출 특강을 들으면 뭐 할 거냐고요. 이율이 6%인데, 이율 6% 답이 안 나오는데 1억 2천만 원짜리 집을 1억에 낙찰받아도 실질적으로 돈 안 남아요. 대출 끼면은. 학원생들도 야, 1억 2천짜리 집 1억에 낙찰받았습니다. 잘했습니다. 라고 하게 되잖아요. 그냥 단순히 계산해 드릴게. 지금 잘 보세요. 1억 2천짜리 집을 1억에 낙찰받았어요. 1억 2천짜리 집을 1억 2천짜리 집, 1억 2천짜리 집이에요. 이걸 1000만 원에 낙찰을 받았어. 2천만 원 수익이 생겼잖아요. 잘했죠? 잘한 것 같죠? 우리가 2천만 원 수익이다. 만약에 법인으로 투자했다라고 했었을 때 어떻게 되냐면요. 세율이 법인세가 10% 나가고 10%, 여기서 200만 원이죠. 200만 원 나가고 주택분 추가과세가 20% 빠져요. 그러면 400만 원이 빠진다는 얘기예요. 거진 30% 빠지는데 정확히는 33% 빠져요. 뭐 경비라든지 이런 것까지만 다 포함해서 대충 40% 빠진다라고 보는데 2천만 원에서 0.6이 남아요. 그러면 1200만 원이 남아요. 세금 다 떼고 단순 계산 들어갈게요. 아까 2천만 원 지금 1200만 원이 됐어요. 최소 1200 벌겠구나. 법인으로 했으니까 1200 벌겠구나 하는데 예를 들어서 여기에 미납관리비가 있어요. 미납관리비는 보통 50만 원 정도 뺄게요. 50만 원 정도 빼면은 1150만 원 남죠. 증명서 아까 뺐었는데 뭐 1억짜리 집이니까 1.1% 빼니까 뭐 110만 원 빼볼게요. 또 들어갔는데 이 사람이 집을 안 뺀다네? 명도 이사 비용을 달래. 아까 관리비는 50만 원 냈는데 명도비를 달래. 그래서 뭐 200만, 이 사람 뭐 500만 원 좀 못 나간다 어쩐다 200만 원에 합의를 했어. 200만 원 주기 너무 아까 그냥 우리 100만 원만 줬다고 칠게요. 그러면 940만 원 남아요. 근데 문을 딱 열었는데 보니까 집 상태가 개판인 거예요. 개판인 거예요. 그나마 샤신 안 해도 돼. 근데 도배 장판은 기본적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도배 60만 원 뺐죠. 장판 50만 원 뺄게요. 50만 원 뺐어요. 830만 원 남아요. 싱크대 하게 된다. 100만 원 빼고. 싱크대 한다. 100만 원 빠지죠. 조명이라든지 뭘 수리한다. 욕실 수리한다. 150도 빠지죠. 580 남아요. 여기에서 1억짜리 중개수수료를 우리가 집을 내놔야 되잖아요. 그러면 50만 원 정도 빠지죠. 5%, 0.0, 0.5% 하면은 1억 2천짜리 집을 아까 1억에 낙찰을 받았다 그랬어요. 500만 원만 깎아달래. 1억 2천에 내놨는데 500만 원 1억 1,500까지 깎아달래요. 막 안 되겠다고 막 실갱하다가 500만 원 지금 깎으면 안 돼요. 1억. 근데 단순히 보면은 나는 1억에 낙찰받았어. 1억에 낙찰받았는데 1억 2천에 내놨는데 1억 1,500이면 계약을 하겠대. 안 하나요? 계약을? 계약 안 하시겠어요?
저는 안 해요. <laughs> 저는 안 하는데, 저는 이 계산 저기를 미리 하기 때문에 안 하는데, 1억짜리, 1억에 낙찰받았는데 1억 1,500에 누군가 사겠대. 1억 2천짜리 500만 원 깎아주면. 안 하네? 그럼 예를 들어가지고 200만 원 깎아줘 볼게요. 500만 원 못 깎아준다. 난 절대 200만 원 못 깎아준다. 1억 1,800에 1억 2천 내놨는데 1억 1,800이면 내가 해주겠다. 200만 원 깎아주겠다. 330만 원 남아요. 330만 원 남는단 말이에요. 이 가격이. 근데 아까 뭐 욕실하고 저기에서 뭐 수리했다라고 하지만 그거 안 했을 수도 있고, 집을 안 나가서 명도비 간다고 강제 집행을 해야 된다. 강제 집행 최소 300이에요. 최소 300이란 말이에요. 강제 집행 저기 하는 게 비용이. <laughs> 그러면 이게 어마무시하게 나가요. 어마무시하게. 그럼 아까 다시 여기서 그냥 500으로 칠게요. 수익 500 남았어. 500 남았을 때 지금 여기서 계산하는 게 뭐 있어요? 대출 땡긴 거 있잖아요. 대출. 지금 여기 대출은 계산 안 했잖아요. 대출 이자 내는 거는. 1억 그냥 온전히 6%의 이율을 두고 1억을 빌렸다고 했을 때 최소 3개월 가게 되면 150이고 집을 판다 했을 때 150이 또 추가돼요. 300이 추가되는 거예요. 300이 추가된 상태에서 중도상환 수수료고 1%가 있어요. 100만 원이에요. 400만 원이 빠져요. 여기서 400만 원 빠지면 100만 원 남아요. 그러니까 이게 남는 게 아니고, 근데 100만 원 남으면 뭐예요? 100만 원 남으면 나는 거기 그 물건을 낙찰받기 위해서 임장을 연차 내고 임장을 가고, 연차 내고 임장을 가고, 입찰을 하러 가고 폐찰하고, 또 임장을 가고 입찰하고 폐찰하고, 임장을 가서 입찰하고 폐찰하고, 이러면서 지금 그 시간을 허비하게 되는데, 시간과 이런 거, 그 노동력도 생각을 해야죠. 본인의 노동력도. 이게 진짜 답이 안 나와요. 예. 그러면 내 일당이 얼마인지 생각해야죠. 내 일당이 100만 원? 이거 다 했는데, 그러면 이 결론적으로 그래요. 야, 2천만, 나 1억짜리, 1억 2천짜리 집에 1억에 낙찰받았어. 1억 낙찰받았잖아. 그래서 2천만 원 벌었잖아. 이렇게 얘기를 보통 많이 학원생들이 그래요. 학원생이나 강사들이. 강사들이 약간 이런 영웅담식으로 이렇게 세세하게 분석을 안 해주고 이런 쪽으로 얘기를 많이 해주는데, 대출을 꼬셔놔야 수강생들이 하니까, 대출을 꼬셔야 수강생들이, 야, 내가 1억이 나와? 내가 2천만 원, 이 현금 지금 2천만 원짜리밖에 없는데 1억이 대출이 나와? 근데 뭐예요? 이율이 6%인데. 이거 답 안 나온다니까요. 1억 2천짜리 1억에 나와도 답이 안 나와요. 그럼 어떻게 되냐? 지금 100만 원 남았잖아요? 금융비라도 벌어야죠. 금융비라도. 금융비 아까 얼마라 그랬어요? 400만 원이라 그랬잖아요. 400만 원이 플러스 돼갖고 이거라도 내 돈이 있어야죠. 그래야지 500만 원 남는 거예요. 대출 특강 듣지 마세요. 대출 나오는 거 상관없어요. 나하고 상관없단 말이에요. 이율이 줄어들 뿐이지. 지네들 돈 버는 거지. 그래야 800만 원 정도 남아요. 제가 다 해봤잖아요. 제가 몇십 채 저기서 다 팔아보고 다 해서 지금 계산하는데, 그러니까 제가 그게 우스운 거예요. 이 강사들이나 경매 이런 유튜버 하는 애들 뭐 해서 얼마 남았다 어쨌다 실질적으로 그렇게 안 남아요. 너무 그거에 맹신하지 마시고 입찰을 하실 때 좀 신중하게 저기 하시면 될 것 같아요.